안녕하세요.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 오라고 합니다. 오늘은 철학관이나 점집, 가는 곳마다 사주궁합이 좋다 나쁘다 왜 다를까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부터 요즘도 사주궁합에 대해 관심을 갖는 부모님들 및 당사자분들도 계시며 옛날 옛적에 고리타분한 구닥다리라는 나름의 신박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이 계신데 어디만큼을 믿어야 되는가에 대한 각자 나름의 인생 경험을 통해서 그 판단 여부에 대한 결정도 다양하게 다른 시대에 있다 보니까 분명한 점은 시대가 몇 곱절 변한다 해도 명확한 통계적 잣대 기준으로 본 높은 확률적 적중도는 나름의 큰 의미가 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 이 업종도 오직 실력 차이가 극과 극으로 존재한다. 좋은 일일 수 있는 거죠. 오늘은 사주궁합 관련해서 인터넷이라든가 유튜브에 나온 잘못된 사례 두 개를 무작위로 골라서 무엇이 문제인가에 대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이렇게 홍길동과 갑순이 사주가 나와 있습니다. 부모님이 단골로 다니시는 신점을 보는 점집 보살님에게 다녀오셨는데 궁합이 너무도 안 좋다 하면서 헤어짐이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오신 후에 결혼을 반대하셔서 마음이 너무도 싱숭생숭하여 인터넷에 궁합 잘 보는 곳이라는 철학관 여기저기를 찾다 나름 마음이 가는 곳이 있어 전화를 통해 확인해 보았는데 말띠와 쥐띠는 상충살이라는 함정에 걸려있다 보니까 결혼은 절대 불가라는 설명을 들은 후 밤잠을 설치는 중이라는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이런 허접한 상황들을 접할 때마다 저도 궁금증이 더해가기에 무엇이 문제인가 직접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설명드리자면 궁합적 측면에서는 전혀 문제가 안 되기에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원진살이다 상충살이다 하는 띠 궁합으로 보는 수준은 예전부터 잘못된 이론적 경험의 허구임에도 불구하고 현재도 써먹는 사례들은 너무도 많다 보니까 기가 찬 경우가 참으로 많죠. 초등학생도 알 수 있는 이런 정도 수준이라면 뭐하러 일정 금액을 주면서 궁합 감정을 할 필요가 있을까? 또한 사주궁합이라는 단어의 존재는 사라져야 되는데 과연 현실적으로 가능하겠습니까?
다채로운 경험을 기반으로 제가 다른 각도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길동과 갑순이 궁합의 적합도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단 홍길동 나이 사십 대 중반과 오십 대 말에 가정운이 흔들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므로 이에 대한 대처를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그 결론은 달라짐을 예단할 수 있는 거죠. 궁합적 부분과 이 부분의 차이에 대해 추후 기회 될 때 구체적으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 이렇게 하늘이와 사랑의 사주가 나와 있습니다. 선물처럼 나타난 너는 내 반쪽이라는 의미가 구구절절 마음속으로 감사함을 느끼며 만남을 한 횟수가 일 년을 넘겼기에 앞날을 언제나 같이 할 소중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던 차에 부모님께서 자주 다니시는 동네 신점 및 타로 철학관에서 궁합을 보셨는데 남자친구 하늘이 사주가 너무도 안 좋으며 더군다나 궁합도 나쁘기에 결혼 반대라는 의견을 너무도 강하게 말씀하시기에 어쩌나 하면서 마음 졸이는 중이라는 그런 안타까운 사연이죠. 과연 그럴까? 이에 대해 예전부터 현재에도 오랜 세월 경험해오는 중인 저의 경험치를 바탕으로 제가 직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개개인의 사주 특징은 여건상 생략을 하며 결론부터 짚어본다면 궁합적 측면에서는 전혀 문제없으며 오히려 사랑의 여자 사주 운흐름상 앞으로 육 년에서 칠 년 정도 결혼해서 이루어지는 가정이 매우 심하게 흔들릴 수 있는 부분이 숙명적으로 갖고 있는데 이에 대해 부모님께서는 어떤 방편이 있는가에 대해 묻고 싶습니다. 더군다나 부처님마저 그 누구와 결혼을 하든 가정운은 무너져 있는데 답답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오히려 남자 쪽에서 근심 걱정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적반하장의 모양새죠. 이에 관한 대비책은 여기서는 생략을 하며 추후 기회 될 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궁합 관련해서 유념하면서 살펴볼 수 있는 수많은 내용들 중에서 주변에서 흔하게 오류를 범하는 예시들을 설명드릴 테니 유념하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이 궁합은 의미가 없다는 점. 두 번째, 일주, 즉 태어난 날 기준으로 감정하는 수준 역시 이론적 도구일 뿐이며, 셋째, 고행, 목화토금수 부족한 부분을 상대방이 채워준다면 좋은 궁합이라는 내용도 이왕이면 다홍치마 정도일 뿐이라는 정도를 이해하시면 되며, 넷째, 태어난 시를 모른다는데 혹은 까먹었다는데 궁합을 본다는 소설 이야기가 맞다면 사주팔자 단어 대신 삼육자 단어가 메인이 되어 달나라 세상이 되겠으나 현실은 안 그렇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호기심 혹은 심심풀이 차원이면 모를까 엠비티아이 궁합 및 타로 보는 수준으로 미래를 논하는 것은 복불복에 걸릴 수 있기에 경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무엇이 궁금하십니까? 결론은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정확한 분석과 판단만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즉, 어긋난 궁합풀이는 큰 의미가 없다 생각하셔도 무방하다 할 수 있기에 명확한 사리 분별력이 있어야 됨을 경험적으로 조언드리며 오늘의 주제인 사주궁합 관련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